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견고하고 안전한 샌디스크 외장 SSD Extreme 2TB 대용량의 방수, 방진 기능까지 갖춘 완벽 휴대용 SSD를 놀라운 53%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4위입니다. 2025년형 삼성 외장하드 Y3 2TB 샴페인 골드로 고급스러움을 더하세요. 파우치 증정 혜택과 22% 할인된 139,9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3위입니다. 샌디스크 정품 USB 메모리 UltraDualGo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넉넉한 512GB 용량의 Type-C OTG 지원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시원한 나바지오블루 색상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포트나이트 피일리 에디션 샌디스크 외장 SSD로 소장 가치 up 1TB 대용량의 고성능을 더해 게임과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산뜻한 옐로우 컬러가 당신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512GB 샌디스크 UltraDualGo C타입 OTG USB가 놀라운 할인으로 사진, 영상, 문서 걱정 없이 넉넉하게 저장하세요. 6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